야, 옛날에 저 안동까지 신도로 생기기 전에 항상 일로 갔거든. 차가. 자, 여기도 아파트 생기고. 저 아파트는 얼마에 팔았을까?
그 분양가?
응. 와, 이거 저거 봐. 나팔꽃 저 파란색 보이죠, 저거? 딱 두 개 딱 펴있네.
저 보라색.
응.
보라색이야.
보라색이야. 여기 예천도 공항 있으니까 전투기 날아다니네.
예천도 공군이 있잖아.
응.
오줌 마렵다.
거기 삼계탕집 가서 갔다 와.
또 열쇠 갖고 딴 데 가는 걸까 봐.
아니, 여기 시골은 안 그래요.
약 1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시속 30km로 서행 운전하세요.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.
약 300m 앞에서 시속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.
약 600m 앞 남산 교차로에서 예천 IC 예천 곤충 생태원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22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
30이다.
어릴 때는 이렇게 읍내만 나와도 엄청 도시 같았는데.
대도시에 나온 것 같았겠네.
그럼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300m 앞 남산 교차로에서 예천 IC 예천 곤충 생태원 방면 우회전입니다.
전방에 과속.
이어서 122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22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
너?
어, 근데 11시 10분까지라 했는데.
그러니까 가서 화장실 갔다가 근데 생각보다 금방 준비해줘.
내보 갔다 오라고?
같이 가면 되지.
오, 멋있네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목적지 주변이라고?
이쪽으로 조금 올라가 봐. 바보 삼계탕. 여기 있네.
여기 있네. 삼계탕 이름이 바보 삼계탕이 뭐야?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다 솔촌하고 비슷한 위치 아니야?